자, 오늘은 대표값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대표값이라는 것은 어떤 자료를 대표하는 값이고요. 그거의 기본 개념은 변량이라는 거입니다. 변량이라는 거는 자료를 숫자로 나타낸 것을 말해요. 그러니까 성적 몇 점, 몇 점, 키 몇, 몇, 몇 이런 것들을 모두 다 변량이라고 하고, 그러한 대표값은 그럼 뭐냐 하면 자료 전체의 중심 경향이나 특징을 대표적으로 나타내는 값이에요. 그래서 대표값으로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평균이 있고요. 우리 성적 낼 때 하는 거지. 다 더해서 개수로 나누는 거죠. 그래서 변량의 총합을 변량 개수로 나눈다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중앙값과 최빈값이 있어요. 중앙값이라는 것은 작은 거부터 쭉 나열했을 때 한가운데 있는 값으로, 만약에 홀수개면 한가운데인데 짝수개면은 가운데 있는 두 값을 평균을 구해서 계산할 거고요. 최빈값은 가장 많이 빈번하게 나타나는 값이라고 합니다. 최빈값은 2개 이상 나오기도 해요. 참 개념 확인 한번 해보자. 자료의 평균을 구하세요. 다 더해서 5로 나누겠지. 일단 얘네들 더하면 10이죠. 얘네들 더하면 12죠. 12에 3 더하면 15지. 그럼 15 더하기 10, 25를 5개로 나눈 평균은 5입니다. 그 다음에 아래 거 얘네 둘 더하면 30이죠. 30. 얘네 둘 더하면 얼마야? 27인가요? 27이 두 개 있네요. 그러면 얼마지? 54인가? 거기 30을 더하면 84죠. 그게 총 개수 한 둘, 셋, 넷, 다 6개로 나누면 6, 1은 6, 6, 4, 24 해서 평균이 14 되겠어요. 자, 필수 문제 2번. 일단 9명이 있대요. 걸리는 시간에 자료 중앙값과 최빈값을 구하세요. 최빈값은 가장 빈번하게 나오는 거거든. 그럼 여기서는 13이 두 번 나오니까 일단 13일 것 같고, 중앙값은 자료를 작은 거부터, 그러니까 6, 지금 작은 걸로 배치가 되어 있군요. 그럼 작은 거부터 배치했을 때 9명이면은 앞에 넷, 뒤에 넷 낀 가운데 거, 즉 17분이 가운데 거가 되겠어요. 1-1, 1-2 한번 멈춰놓고 풀어보세요. 오케이, 정답은 얘는 지금 중앙값이 245, 최빈값 250이고요. 얘는 액션이 되겠어요. 자, 풀이해 볼게요. 중앙값, 최빈값, 중앙값 작은 거부터 배치한다 했거든. 8명이 있기 때문에 짝수개니까 네 번째, 다섯 번째 거를 2로 나눌 거야. 일단은 지금 제일 작은 게 230, 그 다음에 235가 두 개 있네. 그 다음 240이 있죠. 그 다음에 250이 세 개 있죠.
그 다음 마지막 255가 있겠지. 그래서 최빈값은 당연히 250이 될 거고, 선생님 아까 말한 것처럼 짝수개일 땐 이걸 절반으로 나눈 네 번째 거랑 그 다음 번째 거를 더해서, 그래 앞뒤로 3개 남죠. 그죠? 딱 중앙에 있거든. 두 개 더해서 2로 나눌 거야. 두 개 더해서 2로 나누면 이 가운데 값이 245가 중앙값이 되겠어요. 최빈값 당연히 가장 빈번한 거 액션이라 하면 되겠지. 넘어갈게요. 그래서 적절한 대표값을 찾을 때는 우리는 변량 중에 매우 크거나 매우 작은 극단적인 값이 있을 때는 평균의 경우는 그런 큰 값에 영향을 많이 받으니까 대표값으로는 평균보다는 중앙값이 적절해. 극단적인 게 있을 때는 평균 쓰지 않고 중앙값으로 찾을 거고요. 만약에 자료 변량이 중복되어 나타나거나 수로 주어지지 않을 경우에는 최빈값이 적당합니다. 수로 주어지지 않다는 거는 그냥 이름으로 되어 있거나 중복된 게 많을 경우는 최빈값을 쓸 거야. 자, 필수 3번 해볼게요. 그럼 자료는 연운의 반 학생 10명이 일주일 동안 가족과 대화한 시간인데요. 평균 중앙값을 각각 구하래. 일단 평균은 다 더해서 10으로 나누겠죠? 다 더해보자. 일단 여기 100이고 600이니까 여기서 700 나오지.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얘네 둘 더하면 160, 160에다 얘네도 160, 그럼 320이죠? 거기다 얘네 둘 또 더하면 170, 그러니까 1020에 170, 아니지, 170, 165구나. 165죠. 거기에 얘네들 더하면 155네요. 얘네를 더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걸 10으로 나누면 일단은 134인 것 같아. 평균은 134가 되고요. 맞나요? 중앙값이라는 거는 작은 거부터 배치를 해가지고 가운데 나온 걸 구하면 되고요. 작은 거부터 배치해보자. 그럼 제일 작은 게 아마 65인 것 같은데 65. 그 다음이 아마 70 같죠. 70. 그 다음이 73. 그 다음이 75. 그 다음 80인 것 같고 90 같고 92인 것 같고 95인 것 같고 100이고 600이잖아. 이렇게 배치를 하고 나서 짝수개일 때는 10명의 2를 나눠. 그럼 다섯 번째랑 여섯 번째를 더해서 절반으로 2로 나눕니다. 그럼 앞뒤로 4개 있는 거 확인했죠? 딱 정중앙이 된다. 얘네 중앙값 85겠지. 그럼 85분이고 지금 이 자료는 극단적인 값이 있기 때문에 평균보다는 중앙값을 대표값으로 하는 게 나아요. 극단적인 값이 있으므로 평균보다는 중앙값이 적절하다 하면 돼요. 그 다음에 3-1 자료의 대표값으로 적절한 것은 이라 했고요. 지금 보니까는 얘네가 최빈값으로 95가 하나, 둘, 셋, 넷, 4개, 5개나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빈번하게 많이 나오는 것이 대표값으로 하는 게 낫죠. 그래서 최빈값이고 그 값은 바로 95호이다 라고 하면 되겠어요. 자, 그럼 기본 개념에 대해서 문제 한번 풀어보자. 1, 2, 3, 4입니다. 멈춰놓고 해보세요. 네, 정답 16이고 얘는 플루트이고 다음에 6이고 그 다음에 5번입니다. 자, 풀이해보도록 할게요. 중앙값을 A개, 최빈값을 B개라고 하겠대. 중앙값은 작은 거부터 배치하는 거야. 3, 그 다음에 5, 그 다음에 6 2개, 그 다음 8 3개죠. 8, 8, 8, 그 다음 9 하나, 10 하나고 9명이니까는 다섯 번째가 중앙값이 되겠어요. 최빈값 당연히 8이 3개 있으니까 8일 거야. 2개 더하면 16 되겠죠. 최빈값이 지금 20명이니까 20에다 다 더해서 빼서 A를 채워주면 얘네가 8, 7, 15에 16가 4 되죠. 제일 많은 거 당연히 플루트입니다. 그 다음에 8명이고요. 평균과 최빈값이 같대. 그러면 일단 8명이니까 평균은 얘네가 지금 모르겠고 일단 다 더해서 8로 나눠야겠지? 다 더해보면은 10, 15, 25에 21이니까 25, 21이면 아마 46인가요? 46에 여가 50 되겠지? 50 더하기 x를 8로 나눈 게 평균인데요. 여기서 최빈값은 당연히 7인 것 같아. 3개 있잖아. 얘네가 같다라고 하면 되고 넘겨서 50 더하기 x가 8, 7, 56이니까 x가 6 되겠지. 평균보다는 중앙값을 대표값으로 하기에 적절한 것은 극단적인 값이 있을 때. 그러니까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나는 거 있을 때니까 답이 5번 되겠어요. 그 다음 개념 줄기와 잎그림입니다. 자료의 전체적인 분포 상태를 파악하기 위해서 줄기와 잎 그림으로 나타낼 건데 이 자료가 이렇게 있을 때 줄기와 잎은 줄기라는 것은 10의 자리를 말해요. 여기 다 20 있는 거가 이렇게 있잖아. 20 있는 거는 2로 묶어놓고 1의 자리를 차례대로 작은 거부터 6, 7, 8 이렇게, 아 4도 있구나. 4, 6, 6, 7, 8 이렇게 쓰는 거고 그 다음에 10의 자리가 3인 것은 이렇게 있으니까 작은 거부터 0, 4, 7, 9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10의 자리가 4, 1의 자리 2 이렇게 배치하는 겁니다. 1의 자리 이렇게 작은 거부터 쭉 배치를 해 나가야 됩니다. 중복되는 거 그냥 그대로 쓰는 거고요.
그래서 중복되는 것을 줄기는 한 번만 쓰지만 잎은 모두 다 써야 돼. 잎이라는 건 1의 자릿수지. 1의 자릿수는 중복되는 수를 모두 다 쓴다. 그럼 한번 완성해보자. 필수 문제 1입니다. 줄기 6인 거부터 찾아볼게요. 줄기 6인 거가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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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인 거 같은데, 그럼 지금 작은 거 7부터 해가지고 7, 그 다음에 8 2개, 9 2개인가? 8, 8, 9, 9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줄기가 7인 거가 얘네들. 그리고 작은 거부터 해보면 1, 2, 3, 6, 9, 9, 1, 2, 3, 6, 9, 9 하면 이게 지금 1, 둘, 셋, 넷, 다 6개죠. 그 다음에 이제 8이 되는 거가 둘, 셋, 네 개 있네요. 8이 되는 거가 0 있고 2하고 3하고 4 있는 것 같다. 그럼 이렇게 해서 총 얘네가 지금 15개가 나오는지, 아, 15개 맞네요. 그럼 잎이 가장 적은 이라 했다. 잎이 가장 적은 거 이 중에서 얘네지, 그지? 그러니까 그 줄기 8을 쓰면 되고요. 전체는 지금 5 곱하기 3에서 15명이다 하면 되고요. 맥박수가 다섯 번째로 높은 게 이쪽이잖아. 다섯 번째니까 1, 둘, 셋, 넷, 다섯이니까 79고요. 70회 미만인 거는 얘네들이지. 1, 둘, 셋, 넷, 5명이라고 하면 되겠다. 그래서 줄기와 잎으로 써놓으면 좀 더 간단하고 빠르게 찾을 수 있다라는 개념입니다. 회 써놓을까? 그러면 1-1 한번 먼저 해보세요. 네, 전체 회원은 지금 얘네 다 세면 되거든. 4개, 6개, 8개, 5개, 1개니까 이제 얘네 다 세면 10개에다가 16개인가? 그죠? 그래서 24명인 것 같아. 그 다음에 일곱 번째로 적은이니까 적은 건 요쪽이죠? 일곱 번째는 1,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이니까 35. 그 다음에 50세 이상이니까 50세 이상, 50세 이상 요렇게죠. 1, 둘, 셋, 넷, 다섯, 여섯 명. 그럼 전체가 지금 50세 이상은 24명 중 6명인데 퍼센트니까 곱하기 100을 합니다. 이게 약분되고 4가 다시 약분돼서 답은 25%입니다.
옆으로 갈게요. 그래서 이제 우리는 여기서 도수분포표라는 거를 잘 이해해야 돼요. 자, 계급과 계급의 크기와 도수와 도수분포표가 있는데 계급이라고 하는 거는 요것들이 말이에요. 즉 변량을 일정한 간격으로 나누어 놓은 구간이야. 얘는 지금 5로 나눴죠. 이거 하나하나를 계급이라 하고 이 계급의 크기, 즉 여기서 여기 뺀 수 5가 계급의 크기가 됩니다. 그 다음에 도수라는 거 이 숫자를 말해요. 숫자고 얘네를 가지고 각 계급의 도수를 나타내는 이 표, 이 전체 표를 도수 분포표라고 해요. 그래서 이거는 자료를 가지고 분류해서 이렇게 계급을 나눈 것에 배치하고 숫자 써서 나타내는 것이고요. 그럼 한번 해보자. 자, 5 이상 10 미만이면은 다시 여긴 이상, 여긴 미만 되고요. 크기가 5잖아. 5씩 쪼갤 거야. 이렇게. 그리고 이상 미만은 꼭 알아야 됩니다. 그럼 5 이상 10 미만이라는 거는 이런 애들이지. 5 포함해서 10보다 작은 것까지. 그러니까 한 자릿수들을 찾아주면 3개 있고요. 10 이상 15 미만은 10 포함해서 15를 뺀 얘네들이겠지. 그러니까 한, 둘, 셋, 넷, 다섯 명이다. 그 다음에 15에서 22라는 거는 요거 하나, 둘, 셋, 넷, 네 개네. 나머지가 하나, 둘, 셋 되겠죠. 그럼 다 더하면은 8 더하기 7니까 15명이 되겠지. 그죠? 그 다음에 필수 문제 2번. 자, 20명의 가슴 둘레를 쟀는데요. 60 이상 65 미만 그러면은 계급의 크기가 5니까 65 이상 70 미만, 70 이상 75 미만, 75 이상 80 미만 해가지고 찾아줄 거고, 일단 60에서 65는 이렇게 60에서 65, 65 미만이니까 65를 포함하면 안 돼요. 2명 같은데, 그치? 2명. 65에서 70이에요. 65 포함해서 70은 포함하면 안 돼. 60대를 다 골라주면 되겠지. 한, 둘, 셋, 넷, 다섯, 여섯 명.
다음 70 이상 75 미만이니까 75는 빼야 되고요. 1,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명. 나머지가 하나, 둘, 셋, 네 명. 해서 n을 다 더하면은 20 되겠네요. 계급의 개수는 1, 둘, 셋, 4개고 계급의 크기는 요거에서 요거 뺀 5고 65인 민수는 65 이상에 있는 저기 있는 계급의 도수 6명이다 라고 하면 되겠어요. 단위는 써주고요. 자, 그렇다면 2-1을 풀어보면서 연습 한번 해보세요. 네, 위에 자료를 10세에서 시작하고 계급의 크기가 10세인, 자, 10세에서 시작하고 계급을 10개로 나누래요. 그러면 10 이상 20 미만 되겠지. 20 이상 30 미만, 30 이상 40 미만, 40 이상 50 미만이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이걸 세보면 10 이상 20 미만은 10대들을 골라주면 돼요. 10대가 지금 이렇게 3명이 있네요. 그 다음에 20대가 하나, 둘, 셋, 넷, 5명. 그 다음에 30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 7명. 7명. 40대 둘, 셋. 이렇게 더했더니 18명이 나오네요. 그럼 도수가 가장 큰 했더니 요 계급이죠. 그래서 30세 이상 40세 미만이 될 것 같고, 21세는 20대 요 계급의 도수 5명 해주면 되겠어요. 필수 3. 자, 그러면은 우리가 전체 40명이니까 다 더해서 빼주면 될 것 같죠? 여기 10명, 여기 또 20명, 20 더하기 10, 31이니까 빼면은 9 되겠지? A가 9고요. 열량이 500 이상 700 미만이면은 요렇게지? 그래서 몇 개냐면 8하고 2를 더한 10개. 열량이 8번째로 높은, 여기가 이쪽이 높은 거죠. 이렇게 할수록 낮아지죠? 두 번째에다가 여덟 번째 당연히 여기 들어있을 거지. 계급이 요걸 쓰시면 되기 때문에 500 이상 600 미만이라고 하면 되고, 사실은 단위도 써줘야 돼요. 킬로칼로리, 킬로칼로리. 자, 그러면 3-1로 연습 한번 해봅시다.
일주일 동안의 운동 시간을 조사했대요. 지금 보니까 계급의 크기 30이죠. 전체 학생 다 더하면은 10명에다가 얘네가 지금 5명에 5명에 20명, 20명에 15명, 35명이지. 그럼 35명이라는 건 맞게 되고요. 14번째로 짧은 하면 짧은 게 이쪽이지. 14번째 이쪽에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60 이상 90 미만이 되겠고 2시간 이상인 친구 얘네 친구들인데 7명이죠. 그럼 35분의 7에다 곱하기 100 하면 5분의 1이라서 20%가 나오네. 답은 니은과 리을이 되겠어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얘네 셋도 멈춰놓고 먼저 풀어보세요. 네, 1번의 답은 1번, 3번, 2번은 5, 20건 이상 30건 미만 40%, 니은, 리을이 되겠어요. 자, 틀린 거 한번 들어보자. 옳은 것을 모두 고르라 라고 했고 점수대가 가장 많은 거 당연히 30인 줄기인 30점 되지. 10점 미만인 학생이라는 거는 요쪽이죠. 전체 지금 몇 명 있냐면 한, 둘, 셋, 넷, 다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25명 중에서 10점 미만 3명 있거든. 곱하기 100에서 약분하면은 12%가 됩니다. 여섯 번째로 높은 이라 했는데 높은 거 이쪽이잖아요. 한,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거든. 37점 맞고요. 수학의 수행평가 점수의 중앙값과 최빈값은 같다 했는데 지금 보니까 최빈값은 여기 있는 20인 것 같아. 그죠? 그 다음에 중앙값은 지금 아까 몇 명이었니? 10, 20, 25지? 20, 25니까 그 절반은 12, 한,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얘네가 중앙값이에요. 13번째. 13번째가 중앙값이니까 얘는 26인데 최빈값이 20이니까 같지 않고요. 호진이 점수가 33점일 때 호진보다 점수 높은 친구, 33점보다 높은 친구 여기 이렇게 많죠. 그래서 답은 1, 3이다. 계급의 크기는 지금 10이지 빼면 되죠. 계급의 개수 하나, 둘, 셋, 넷, 다섯이지 두 개 빼면 5가 나오고요. 다섯 번째로 적은 했으니까 여기가 제일 적은 건데 다섯 번째는 여기 들어가 있을 거고 40건 이상이면 얘네 둘이지. 그러면은 전체 20명 중에 8 곱하기 100 해서 약분해서 5, 5, 8, 40 나옵니다.
다음 도수가 가장 큰 계급은 지금 이거 다 더해가지고 20에서 빼면은 여기 채울 수 있지요. 그래서 이제 이거 더하면 9에다 10, 13, 7이다. 그지? 도수가 가장 큰 계급은 10에서 15 미만이다. 응? 맞는데? 아, 틀린 거 고르는 거구나. 이거 맞아요. 1년 동안 등산을 가장 많이 한 친구는 몇 회를 했는지는 우리는 알 수가 없어. 그냥 제일 많이 한 친구가 여기에 있는데 여기서 요 속에 있지. 그 정확히 몇 회인지 모른다. 그치? 등산 횟수가 네 번째로 많은 여기 있겠죠. 여기 누적해서 4명이 여기 있지. 그러면은 그 계급이 20 이상 25 맞고요. 15회 미만을 한 회원 요렇게 있죠. 12명인데 전체 20명이고 곱하기 100을 하면 60%가 되겠죠. 그래서 지금 니은 니을이 틀렸다.